아, 벌써 2022년도 다 갔네. 아, 몇 분만 있으면 한 살 더 먹는구나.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어.
Oh my God.
아, 힘들어.
엄마가 왜 이러지? 남자네.
엄마!
아, 깜짝이야. 아, 이름이?
사랑하는 엄마!
아, 왜 이렇게 징그럽게 안 하는 짓을 하노? 왜? 돈 필요해?
아, 에이, 엄마도. 엄마가 날 위해 항상 기도해 주신다는 거 알고 있어요. 감사해요, 엄마. 그리고 미안해요. 사랑해, 엄마.
나도 딸. 아휴, 예전에 그렇게 밉다고 왜 날 낳았냐고 그렇게 속썩이고 죽을 거야 그러더니 참, 아유,
에이, 엄마도 미안해. 아유, 엄마, 나 낳아줘서 고마워.
아휴, 감사하네 딸. 예수님 믿더니 변했네.
그러게. 예수님 믿고 보니 그동안 내가 왜 그렇게 내 멋대로 살았는지 모르겠네.
심각해. 심각해. 이 엘림이가 이 교회에 나가기 시작한 후로부터 이 마음의 바깥에서부터 이 원수의 마음인 용서와 사랑의 영역을 넓혀가고 있어.
주임님, 그러니까요. 우리 엘림이가 요새 좀 뭔가 변하기는 변했어요. 어떤 거지?
그렇게 엄마를 미워하고 증오하더니 많이 착해졌네.
맞아, 우리 엘림이가 착해졌어요. 착해졌어.
야, 이 집사들아, 너희들 지금 제정신이냐? 도대체 이 각자의 자리에서 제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엘림이가 이 교회에 나가기 시작한 후부터 이 영적의 본질이 변화되기 시작했다.
제 말이요. 엘림이가 영적인 기도를 한 이후부터 제 온몸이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요.
듣기만 해도 공포스럽습니다.
그래. 하지만 아직도 큰 혼란을 만들 수 있는 기회는 많다. <laughs>
역시 주인님 이번에도
멋진 지혜를
가지고 계시군요. 역시 주인님은 짱짱맨이십니다요.
난 가끔 얘네들이 더 힘들어. 그렇다. 이 엄마를 맡고 있는 집사 2 그리고 집사 1, 너희는 이 둘과 긴밀한 관계를 계속 유지하면서 예전 죄의 습관을 다시 발동시키고 이 자존감의 아픈 부분을 콕, 콕 찌르면서 서로의 이 자존심을 살살 긁어대는 이 돈독한 습관을 들이도록 만들어라.
네, 주인님 알겠습니다.
알겠냐? 자, 포지션 잡고 시작하라. <laughs>
야, 엘림아, 빨래.
아, 맞다. 엄마, 내가 빨래 빨아달라고 한 거 빨아놨어?
건망증,
아이고 어쩌냐 어째 엄마가 깜빡했네 깜빡했어.
짜증 발사.
아, 진짜 그거 안 빨아놓으면 어떡해. 내가 빨아달라고 했잖아.
핑계,
엄마가 요새 너무 바쁘다 보니 기억력이 깜빡깜빡해.
자, 막말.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엄마, 벌써 노망 들었어?
분노.
뭐? 노마? 뭐시라고? 노마? 아이고 연금 따라.
주인님, 효과가 바로 측방인 듯이요? 저 두 사람의 저 감정이, 저 원수가 준 은혜와 사랑이 말 한마디에 저 멀리 우주로 날아가 버렸습니다요. <laughs>
브라보! 브라보! 역시 인간의 죄의 습성이란 이렇게 이렇게 어리석다니까. <laughs>
주인님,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회피,
아, 이놈의 습관이. 아휴, 아무튼 엄마가 잘못했잖아. 아, 몰라. 엄마, 나가주세요.
오해.
뭐? 나보러 나가달라고? 넌 항상 엄마가 필요 없다는 거니? 항상 넌 어쩜 그러니?
갈등.
그런 뜻이 아니잖아. 지금 서로 감정적이니까 시간을 주자는 거지.
깊어지는 갈등.
넌 그러니까 변화가 없지.
이 두 사람이 오래 살면서 길들여진 사소한 버릇, 말투, 표정, 눈빛, 그 모든 것에서 다 짜증나게 오해하게 만들겠습니다. <laughs>
해결할 수 없는 회피의 골짜기로 밀어 넣어버리겠습니다.
또 그렇게 쳐다본다. 그래, 나 못난 딸이다. 어쩔래? 아, 어쩔 건데?
넌 또 왜 이러니? 내가 언제 그런 얘기를 했니? 내가 언제 못난 딸이라고 했어?
아이, 또 지금도 그렇게 쳐다봤잖아!
이제 쳐다보지도 못하겠네. 쳐다보지도 못하겠어. 정말 내가 죽지 죽어.
내가 나간다, 나가! 근데 우리 집인데 왜 내가 나가지? 네가 나가!
습관적인 특정 단어들로 더욱 오버하게 만들겠습니다.
아, 정말 결혼을 못해서 그런가. 왜 이렇게 예민하지?
뭐라고? 아, 뭐라고 했어, 엄마? 그래, 나 노처녀다. 노처녀로 출가했다!
<laughs> 노처녀. <laughs> 이렇게 본인이 먼저 서운한 말을 해놓고서도 상대방이 언짢은 기색을 한다고 도리어 기분이 나빠하는 이런 장면을 보니 아주 통쾌하게 그지없구나. <laughs>
예, 성공했어!
아, 엄마랑 잘해보려고 기도도 했는데 또 망했네. 으, 조금만 참을걸. 하여튼 이놈의 입은 툭툭 튀어나오는 게. 으.
집사들아, 이 엘림이와 이 엘림이 엄마의 기도가 이 변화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주인님, 엘림이가 뭐 기도한다고 아니, 변화가 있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지들이 기도해봤자 뭐 달라질 게 있습니까요?
그러니까.
<laughs> 예, 압류. 주의해야죠.
예수님,
예수님,
저 잘해보려고 했는데, 정말 잘해보려고 했는데.
엄마로서 제가 더, 더 참아보려 했는데
이들이 절대 구체적으로 기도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 두리뭉실 아무 목적 없이 본인 스스로도 의미를 알지 못하게 해라.
두리뭉실.
의미 없이.
예수님, 도와주세요. 화평케 하시고 복을 주소서.
예수님 도와주세요. 평화를 주소서.
이들의 기도가 절대로 절대로 구체적으로 기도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 마리아, 마리아, 거짓 마리아.
만유의 주재시여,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여.
은혜를 주소서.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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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적으로, 인격적으로, 사실적으로 기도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
네, 알겠습니다, 주인님. 고민만 해라.
딸에게 어떻게 말을 해야 할까?
갈등만 해.
난 어떻게 했어야 하는 걸까?
뭐지? 마리아 뭐 하시는 거지? 맞지 않은 질문인데? 아닌데? 맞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요한일서 4장 16절.
아니야. 이게 아니야. 목사님께서 기도할 때는
내가 기도하는 목적을 분명히 하고
구체적으로
사실적으로 며 기도하라고 하셨어.
회개하며 기도하라고 하셨어. 예수님, 죄송해요.
이번에 딸과 안 싸워보려 했는데
엄마랑 또 싸웠어요. 저는 왜 이렇게 한 건가요?
제 감정을 이기지 못했어요.
잘해보려고 했는데
참아보려 했는데
센 척하는 제 자존심만 내세웠어요.
제 감정만 앞세웠어요.
엄마를 더 사랑할 수 있게
딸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날 위해 죽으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날 위해 고통을 참으셨던 것처럼 나도 딸을 먼저 사랑할 힘을 주세요.
저도 엄마를 사랑할 힘을 주세요.
예수님, 먼저 사랑할 힘을 주세요.
예수님, 먼저 사랑할 힘을 주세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요한복음 15장 12절.
내가 먼저 엄마에게 말해야 해. 예수님도 날 먼저 용서하셨잖아.
딸에게 먼저 미안하다고 말해야겠어. 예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안 된다!
엄마!
딸아!
막아라! 막아! 예수 믿는 것들! 아, 예수 믿는 것들! 막아라! 아, 막아! 막아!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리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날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